즐거운 이야기가 흐르고 재미난 이야기가 가득한 우리 지역 농촌 교육농장 경북으로 떠나요. 어린 시절 꿈을 꾸며 상상의 나래를 펼쳤던 기억을 만나볼까요?
저희 꿈꾸는 공작소는 사람들이 마음속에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이름을 짓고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.
누구나 꿈을 키울 수 있는 공간 꿈꾸는 공작소는 이천칠 년 청도의 작은 마을에 자리했는데요. 이천십사 년 농촌교육농장으로 지정되며 아이들의 꿈도 함께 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목공 체험이 주가 되는 공작소이기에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안전인데요. 소화기, 씨씨티비는 물론 응급처치 수업 수료까지 믿고 찾을 수 있겠죠? 꿈꾸는 공작소는 목공 미술 체험이 가장 대표적인데요. 목공과 미술이 결합한 프로그램으로 나무를 만지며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뛰고, 놀고, 자라고 시골 마을을 탐방하며 즐기는 체험들이 있는데요. 오늘 아이들이 함께하는 프로그램은 꿈꾸는 아이들입니다. 월 일 회로 진행되는 정기 프로그램으로 계절의 변화에 따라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
네, 꿈꾸는 아이들 프로그램은 이 목공 활동을 중심으로 우리 현리리라는 작은 시골 마을과 주변 자연 환경을 더불어 가지고 어, 아이들이 꿈을 꿀 수 있도록 그렇게 어, 예, 기획하는 자체 기획 프로그램입니다.
학기별로 진행되는 꿈꾸는 아이들. 오늘은 가을이 주는 선물인 낙엽을 이용해 낙엽 캐릭터 만다라를 만들어 볼 텐데요. 마을 곳곳을 다니며 재료를 구해봅니다. 그냥 지나치면 몰랐던 계절의 변화를 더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겠죠.
친구들이랑 해서 재밌었고 다음에 또 해보고 싶어요.
작품에 필요한 재료를 다 구했다면 이제 자리를 옮겨볼까요? 상상 속 작품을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.
숲에서 채집한 재료 가지고 이렇게 자리 찾아가지고 맞추, 맞추는 게 재밌었는데 이거를 이 자리에 맞는 재료를 찾는 것도 꽤 많이 어려웠어요.
아이들의 무궁무진한 상상력이 현실이 되는 순간, 기발한 발상들이 재미난 작품으로 탄생했습니다.
친구들이랑 짱구도 만들고 모닥불도 만들고 하니까 자연으로 그런 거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
자연 소재인 나무를 통해 교육과정과 연계한 학생들의 창의적 활동을 펼칠 수 있는 꿈꾸는 공작소의 하루, 어떠셨나요?
딱딱한 교실이 아닌 시골 마을을 누비며 꿈의 조각을 찾아가는 곳. 여기는 꿈꾸는 공작소입니다.